당분간 사무실 안 가. 영화 엎어졌어. 투자 못 받는데. 뭐 어쩔 수 없지. 응, 걱정하지 마. 아빠처럼 빚까지 끌어다 찍는 미련한 짓은 안 하니까. 유난 떨면서 찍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조금만 쉬다가 다른 거 하면 돼. 엄마. 그럼 아니야? 평생을 꿈만 꾸느라 가족 내팽개친 사람한테 구질구질하다는 말도 못해? 엄마 하루라도 일 쉬어본 적 있어? 엄마 혼자 이 고생할 때 동안 아빠는 도대체 뭐 했는데? 평생을 사랑도 쫓아다니면서 얼마 받지도 못하는 돈, 그 돈마저 다 영화 찍는 데 썼는데 한 번을 제대로 하지도 못했잖아. 엄마는 그 돈대로 괜찮다고 치자. 그럼 나는? 평생을 아빠 뒷모습만 쫓아다니던 딸은 불쌍하지도 않았어? 기다리는 게 지쳐서 미워하면서라도 관심 받으려고 하던 딸은 안쓰럽지도 않았냐고. 아빠는 나한테 관심 없었어. 가끔씩 나타나서 밀린 숙제처럼 시간 보내는 거? 그거 못 알아챌 만큼 바보는 아니었다고 내가. 난 그 이름이 싫어. 너무, 너무 구질구질하잖아.